Step by step, ooh baby, gonna get to you, girl. Step by step.
다음 청년은 우리 김진홍 학생입니다. 모르시는 청년들이 많겠지만 막상 얼굴을 보면 귀여워서 우리 호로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좋아요.
김진홍 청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였거든요. 자, 아직 진홍이가 안 나온 것 같아요. 자, 일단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로부터 3시간 후.
자, 말씀드린 순간 우리 진홍이 왔습니다.
여기요?
자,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김진홍이고, 이제, 20살 올라가는,
박수.
박수!
좀 당황하셨죠?
환영합니다.
당황했죠? 지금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지금 진홍이가 보고 있는 view는 상당히 조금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서 한번 붙여주세요. 이거 뭐예요? 예능도 아니고, 그렇죠? 네, 작가들이랑 다 있고. 자, 우리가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우리가 신한회를 신입생 환영회 못했기 때문에 직접 청년부 청년 신입생들 한 명 한 명씩 보면서 우리가 인사하고 선물도 나눠주려고 왔습니다. 자, 우리 항상 하는 거 있죠? 자, 질문지 빨리 가져왔어요. 자, 나왔습니다. 당신의 이상형은?
약간, 저에게 잘해주시고,
아하, 잘해주시고, 일단 연상이라는 거죠.
저는 착한 사람,
착한 사람을 원합니다. 그런 분과 20살에 교제를 할 수 있도록. 나쁘지 않네요. 두 번째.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닌 걸로 하겠습니다. 자, 같은 날 같은 시간에 성호쌤이랑 바다 여행 하겠느냐, 아니면 승민쌤이랑 찬양 연습 하겠느냐, 둘 중에 하나를 고르겠다면?
어떻게 보세요?
아? 아무거나 본인이 원하는 대로 정하면 됩니다.
뭐, 성우쌤이랑,
성호쌤이랑 바다 여행을 하겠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는 좀 이유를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일단 찬양도 좋긴 한데,
바다가 더 좋다.
네.
그렇죠. 그리고 성호쌤이 돈이 많아요. 돈이 많아서 맛있는 거 많이 사주셨을 거예요. 듣고 계시죠? 아까 채연이도 성호쌤하고 친해지고 싶다고 했는데 진홍이도 성호쌤이랑 바다를 가고 싶다고 했어요. 둘 다 데려가세요. <laughs> 요즘 뭐하고 지내세요?
요즘 다 집에서 지내고,
아, 집에서 지내고? 뭐 딱히 뭐 하고 있는 취미생활이나
뭐, 딱히 없어.
없어가지고. 그래도 빨리 코로나가 풀려서 이제 학교 가고 친구들 많이 사귀어가지고 연애도 해야죠.
네.
그렇죠. 그래 이제 코로나 풀리면 빨리 와가지고 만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호를 정했잖아요.
네.
호에서 주님 보호를 뽑았어요. 그 이유는 무엇이죠? 이유를 좀 알 수 있어요?
일단 할 게 없어가지고.
그렇죠. 이제 솔직히 비하인드 좀 얘기하자면 진홍이가 미니미니를 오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미니미니를 먼저 다 채워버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는 게 아니죠.
아,
거기도 좋고 미니미니도 좋고 주님보호도 좋은데 주님보호에 간 거예요. 그렇죠. 거기 가면은 이제 또 이쁜 누나들도 있고 또 멋있는 형들도 있으니까 가가지고 열심히 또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물 드릴게요. 국민 누나가 품에서 따끈따끈한 선물. 자, 이거 가지고 열심히 또 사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날 풀리고 청년부에서 봅시다. 잘 지냈어요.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